50만원 이하 자취 필수템 계산서. 딱 이것만 사면 자취 시작할 수 있습니다. 1. 잠과 짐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수납 침대입니다. 미닫이 문으로 열려서 공간 제약 없고 숨기고 싶은 짐 싹 해결해주는 수납 침대가 15만 9천원. 2. 다음 매트리스를 깔아야겠죠? 매트리스는 비싸면 비쌀수록 좋다지만 자취생이 돈이 어디 있습니까? 돌돌 말려와서 택배로 버릴 수 있고 탄탄 폭신해서 첫 자취 때 많이 쓴다는 롤팩 매트리스가 87,900원. 3. 이제 이불을 깔아야 하는데 그냥 스프라이트로 하십시오. 센스 있어 보여서 방 잘 꾸미는 척 할 수 있습니다. 취향별로 고르는 맛이 있는 줄무늬 차렵 이불이 21,900원. 4. 프라이버시를 위해 커튼은 필수인데 못질 필요 없이 창틀에 붙이면 이사갈 때까지 안 떨어지는 찍찍이 암막 커튼이 17,700원.
한 장 기준.
5. 행거는 절대 안 무너지는 걸로 하십시오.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돌려서 고정시키는 거라 설치가 엄청 쉽고 매달려도 안 무너지는 튼튼한 행거가 37,900원. 6. 밥은 먹고 살아야 되는데 밥솥보다 많이 쓰는 게 있습니다. 없으면 밥 못 먹는 전자레인지가 75,500원. 7. 그래도 그릇은 있어야겠죠? 국그릇 2개, 밥그릇 2개, 큰 접시 2개, 작은 접시 2개, 소스볼 2개에 젓가락까지 줘서 친구 왔을 때 같이 먹기 좋은 레전드 해자 그릇이 18,900원. 8. 그릇만 있으면 뭐해요? 테이블이 있어야죠. 밥상도 됐다가 책상도 됐다가 하는 동글동글 접이식 테이블이 16,900원. 9. 깜빡할 뻔했다. 수건은 이걸로 하십시오. 가성비 좋은 호텔 수건인데 서랍에 채워놓으면 든든해지는 수건 세트가 10장에 20,900원. 10. 마지막 청소합시다. 그냥 저렴해서 샀다가 가볍고 흡입력 좋아서 대만족한다는 유선 청소기가 36,900원. 여기까지 총합 493,500원. 가성비로 자취 시작할 분들은 꼭 저장해두십시오.